십자말 종합 퀴즈. 프랑스의 화학자, 미생물학자입니다. 부패나 발효가 미생물의 작용임을 설명하였고 유산균, 효모균을 발견하였습니다. 저온 살균법과 탄저병과 광견병의 백신을 개발하여 면역학의 창시자가 되었습니다. 중추신경계에 존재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일종으로 아드레날린과 노르아드레날린의 전구체입니다. 이것이 분비되면 성취감과 보상감, 쾌락의 감정을 느끼며 인체를 흥분시켜 살아갈 의욕과 흥미를 느끼게 합니다. 평가하거나 측정할 때 의거할 기준을 뜻합니다. 이번 검사의 땡땡을 평가하는 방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재해를 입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번 태풍으로 많은 땡땡땡이 발생하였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어린아이의 재미있는 말과 귀여운 행동을 이릅니다. 너 어렸을 때 땡땡을 많이 피웠었지. 처럼 사용합니다. 위에서 밑바닥까지 또는 겉에서 속까지의 거리를 이릅니다. 저 시냇물은 물살이 세서 땡땡이 보이질 않네. 처럼 사용합니다.
제정 러시아 때 황제의 칭호입니다. 민사소송법에서 집행기관에 의하여 채무자의 특정 재산에 대한 처분이 제한되는 강제집행을 뜻합니다. 이에 의하여 채무자는 압류 재산에 대한 처분권을 상실하며 처분권은 국가에 이전됩니다. 군함이나 군 항공기 따위가 수명을 다해 현장에서 물러날 때 행하는 의식을 이릅니다. 이 군함은 땡땡땡을 마치고 전시관으로 활용될 것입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주식의 발행을 통해 여러 사람으로부터 투자를 받고 그에 비례하여 이익을 배당하는 방식으로 운영되는 자본과 경영이 분리된 회사를 말합니다. 약액을 넣어 생물체의 조직이나 혈관 속에 직접 주입하는 기구를 의미합니다. 횟가루에 물을 섞어 이긴 것을 뜻합니다.
보물 제165호입니다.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 죽헌동에 있는 조선 중기의 목조 건물로 단일 주거 건축으로 역사가 가장 오래되었습니다. 이 명칭은 뒤뜰에 검은 대나무가 자란 것을 계기로 붙었습니다. 신사임당의 친정집으로 이곳에서 율곡 이이가 태어났습니다. 한 주일 동안씩 교대로 하는 근무 또는 그 근무를 서는 사람을 뜻합니다. 군대나 학교 같은 곳에서 생활 지도나 규율 시행의 감시 따위를 담당합니다. 증류주의 하나입니다. 옥수수가 주원료이며 내부를 태운 통에 넣어서 숙성시킵니다. 미국 켄터키주가 원산지입니다. 골프에서 기준 타수보다 하나 적은 타수로 공을 홀에 집어넣는 일을 말합니다. 음의 높낮이의 변화가 리듬과 연결되어 하나의 음악적 통합으로 형성되는 음의 흐름 또는 음향의 형태를 뜻합니다. 이 노래는 땡땡땡이 참 훌륭해 처럼 사용합니다. 네덜란드의 선원입니다. 동인도 회사 소속 상선을 타고 일본 나가사키로 가다가 폭풍으로 파선하여 조선 효종 4년에 일행과 함께 우리나라에 들어와 14년 동안 억류 생활을 하고 귀국하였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담은 땡땡 표류기를 저술하여 조선의 지리, 풍속, 정치 따위를 유럽에 처음으로 소개하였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